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김유진이에요. 오늘의 할 것은, 오늘은 어떤 한 게임을 해볼 겁니다. 바로 짱 키우기. 그러니까 한마디로 뒷구멍에서 짱을 키우면 돼요. 제가 이미 최종 단계 보스까지 다 깨버렸어요. 그래서 업그레이드도 겁나 했습니다. 자, 그럼 보실까요? 제가 첫 번부터 다 깨부숴 주겠습니다. 최진부터 쓸어버려야겠다. 아, 렉이 좀 있네요. 이거 녹화를 하다 보면서 하니까 렉이 좀 있네요. 아, 몰랐는데. 세방 컷이에요. 왜냐고요? 제가 너무 세서요. 쿠쿠쿠쿠쿠쿠쿠 까까까까까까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와우, 컷. <clears throat> 얘도 컷. 이런 식으로 다 컷, 컷 내버리면 됩니다. 얘도 컷 내볼까? 얘도 컷 준비. 오야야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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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길 거다. 원래부터 심심풀이로 많이 이겨왔지만 나 못 이기지. 너는 좀 심심풀이로 이겼네요. 심심풀이입니다. 이게. 자, 심심풀이에요. 제가 많이 하다 실력이 늘었습니다. 대박! 그래서 일부러 맞아주기 게임까지 하고 있어요. Wow, unbelievable. 놀아! 아이고 힘들다. 간다, 받아라 나의 주먹을. 하하하, 넌 나를 이길 수 없다. 이겼당. 나이스. 승리. 얘만 이기면 완벽한 승리다. 뭐 완벽한 승리는 아니지. 몇 대 맞았으니까. 얘는 아직도 대등하게 싸울 수 있는 애예요. 뭐 솔직히 말하자면 대등하게 싸워도 이길 수 있지만. 이야! 이게 바로 진정한 연타다. 이게 너한테 쓰려고 준비한 오져버리는 연타인데 녹화하면서 하니까 렉이 걸려. 망할! 받아라! 원래는 진짜 못 치겠다 해야 되는데 이게 그게 안 나와요. 느려요. 좀 느려요. 아이고, 끝났다. 자, 봐. 와, 피가 저 정도 나는데 이거 맞고 죽었으면 진짜 대단한 건데. 야, 드디어 이겼다. 와, 와, 광고 잘라야지. 이 단련이 있는데 샌드백이 최종 보스입니다. 왜냐고요?
왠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한 대 잘못 치면 바로 죽습니다. 샌드백이 최종 보스예요. 뭐 끝판왕보다 샌드백이 더 세요. 자, 그래서 이걸로 실력을 키워야 돼요. 이건 실력 키우고 돈도 벌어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, 그러니까 한마디로 진짜 실력을 키우는 겁니다. 제가 많이 세질수록 돈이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걸 때리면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돈이 나오니까 결국 때리면 강해진다는 걸 표현한 거죠, 이걸로. 와우, 정말 처음부터 알아봤죠, 저는. 그쵸, 그쵸. 처음부터 알아봤죠. 당연히 알아봤죠. 예. 아! 한 대 맞고 뻗었다. 간다. 자, D랭크. 그럼 뒤로 가서, 자, 그럼 땅 어디 보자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여러분, 지역문 궁금하나요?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역! <laughs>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. 돈이 부족해요. 오늘은 이 지역문 한번 열어드릴게요. 그러기 위해서는 단련을 해야죠. 단련이 제일 꿀입니다. 간다! 준비 스타트! <laughs> 야, 몇 방하고 죽는 거 싫어? 야, 몇 방하고 패배하는 거 실화인가? 야, 나는 좀 많이 했는데 저 정도는 아닌데 내 실력이. 빨리 해야겠다. 맞짱을 떠야지 너랑. 최진은 세 방에 갑니다. 그리고 양 애취도. 근데 제가 이 멘트 하려고 준비했어요. 얘네 이름이 진짜 뭐지? 얘 이름을 너무 대충 지었어요. 제가 이 말 하려고 했는데. 캐릭터 이름까지 완벽하게 지었으면 진짜 완벽한 게임인데 왜 이름을 각자 그 뭐지 직업에 맞는 이름으로 선정해서 제일 약한 놈은 최일진, 그 다음에 양애취 이런 식으로 직업 자기가 하는 직업에서 조금 변형했어요. 와, 대박. 이거 원래 펀치 안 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피 다는데 이거 안 다는 거 보니까 제가 맷집을 오지게 키웠나봐요, 업그레이드를 해서. 아무튼 계속하겠습니다. 봐봐요. 세 방 컷. 뭐 제가 안 세서 모르지만 못 보신 분들 다시 보고 오세요. 영상 뒤로 가께서. 준비 시작. 아다다다. 바로 세 방. 못 보신 분들은 또 영상 가보세요. 오 yes.
얘는 3단계로 와서 갑자기 5방 늘었어요. 야, 3방에서 갑자기 5방, 2방 상승이다. 와우. 쟤는 몇 방인지 몰라요. 간다! 진짜 쉽다. 너무 쉬워버리고. 자, 너 나랑 싸워. 아, 싸워구나. 이야. 봐봐요. 제가 초고속 배틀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초고속 배틀! 무작위로 초고속 배틀인데, 초고속 배틀하면은 쉬운 놈들 웬만한 놈들은 이기는데 웬만하지 않은 놈들은 다 져요. 웬만하지 않은 놈들 다 지는 이유가 뭐냐? 그냥 걔네들이 내가 아직 걔네들이 강해서 그래요. 제가 아직 저 슈퍼 스피드 싸움을 이길 수 없는 애들이에요. 슈퍼 스피드 싸움으로 모두를 이길 수 있다면 그게 진짜 강한 거예요. 제가 지금 얘네들 다 해주는 원펀맨 되려고 꿈꾸고 있습니다. 원펀맨 되려고 꿈꾸고 있어요. 원펀맨. 얘네들 전부 다 한 방에 끝낼 수 있는 원펀맨 여기서 돼보려고요. 그러기 위해서 돈을 모아야죠. 받아라! 오케이. 양애뉴. 아, 얘 오드아이구나. 근데 얘는 진짜 오드아이 그 자체. 너무 강력해. 지금부터는 인간을 초월했는데 얘 이름은 오드아이. 지금 아까 전에 싸웠던 애 이름은 오드아이인데 얘는 이름을 까먹었어요. 몸이 철이라서 뭐 김강철 이거 정도면 이거 정도겠지라고만 기억해두고 있죠. 아, 콤보 깨졌어. 아이씨. 받아라! 각성. 아, 콤보 깨졌다. 각성! 이야! 이야! <coughs> 이야! 이야! 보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다행이다. 이거 코로나로 오해낼까봐 정말 정말 걱정된다. 응, 사실 안 걱정돼. 어차피 보는 사람 많이 없어. 자, 그럼 계속해서 가볼까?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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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여기서 제가 접히면 스피드 싸움으로도 이길 수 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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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자, 그럼 갑시다.
오. 와, 이거 렉 걸린다. 오케이. 그래. 저 피면 이기지. 저 피면 이기지 못하면 말이 안 되지. 그렇지. 얘는 손쉽게 이겨주지. 너에게 특별히 각성 모드를, 너에게 특별히 나의 초필살기를 사용하도록 한다. 초필살기라고 해놓고 진짜 진짜 오지게 많이 맞는 거 실화? 응, 실화. 예! 옆방 연스트! <laughs> 괴롭히기 꿀잼. 아, 멘트 없었죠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순간 너무 집중을 해서 그래요. 이거 다른 스트리머분들, 아니, 다른 유튜버분들 보니까 집중하면 말 없어지던데 저도 그랑 똑같습니다. 얘는 좀 집중해야 깰 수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옛날엔 진짜 오지게 집중했지만 지금 어느 정도만 집중해도 어느 정도 한 80% 집중하면 깰 수 있게 됐어요. 옛날에 100%였거든요. 아닌가? 다시 퍼센트 재야겠다. 얘 깰 수 있는 퍼센트 100%에서 얘 깰 수 있는 퍼센트 빼면 나오겠죠. 억지 논리. 빠바바밤. 아, 이거 지면 끝냄. 이거 지면 끝남. 아, 여기서 끝낼게요. 자, 신청분들 이거 한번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. 이거 진짜 재밌습니다. 이거 한번 꼭 해보시길 추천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전 이만 짱키기 뒷골목의 전설에 꼭 원펀맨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이요.